안녕하세요. 고급스러운 맛이 나는 돼지고기 된장구이 만들어 보세요. 간단한 양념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고기 반찬을 만들 수 있습니다. 돼지고기 목살은 핏물을 닦아냅니다. 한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돼지고기 목살 600g, 미림 5큰술, 진간장 3큰술, 생강청 3분의 1큰술, 다진 마늘 2큰술, 흑설탕 2큰술, 된장 1큰술 넣고 버무립니다. 생강청이 없다면 다진 생강이나 생강가루 조금 넣어도 좋아요. 그대로 10분 놓아둡니다. 깻잎은 줄기를 잘라내고 1cm 너비로 채 썰어주세요. 뭉친 곳을 풀어줍니다. 달군 팬에 돼지고기 넣고 센 불로 볶아주세요. 바짝 익을 때까지 볶으면 되는데 저는 6분 볶았습니다. 완전히 익으면 불 끄고 참기름 1큰술, 후추 2꼬집 섞어주세요. 불 끈 상태로 깻잎 넣고 섞어줍니다. 그래야 깻잎이 질기지 않고 부드럽게 익어요. 깻잎 숨이 죽으면 오늘 요리 끝! 돼지목살 된장구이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